어제도 본 것 같은 똑같은 일상. 다이어트는 반복의 연속 아닐까? 오늘의 몸무게는 111입니다. 밥을 먹는다. 밖으로 나간다. 아버지 가게로 향한다. 아버지와 간단한 티타임을 갖는다. 아버지 가게에서 나온다. 오늘은 추어탕 사장님께서 함께했다. 자전거와 함께하는 이 느낌은? 그렇게 걷다 보면 오늘의 걷기는 끝. 몇 초 안 걸린 것처럼 보이지만 가게에서부터 출발하면 1시간 정도 걸린다. 추어탕 사장님은 쿨하게 퇴장하신다. 단골 카페에 간다. 포기할 수 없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자, 맨몸 운동을 해볼까? 무릎 구부리고 팔굽혀펴기, 무릎 구부리고 어깨치기, 엎드려서 슈퍼맨하고 일어나서 만세하기, 배에 힘주고 엉덩이 들었다 내리기, 발을 바깥쪽으로 틀어 사이드 스쿼트, 혼자 하는 윗몸 일으키기, 다리 들어 올리기, 하루에 한 번 플랭크 시작! 오늘도 클리어!